제27장. 새벽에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함께 의논하고 결박하여 끌고 가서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주니라. 그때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 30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네가 당하라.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대제사장들이 그 은을 거두며
이것은 핏값이라. 성전고에 넣어둠이 옳지 않다.
의논한 후 이것으로 토기장이의 밭을 사서 나그네의 묘지를 삼았으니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 밭을 피밭이라 일컫느니라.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나니,
그들이 그 가격 매겨진 자, 곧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가격 매긴 자의 가격, 곧 은 30을 가지고 토기장의 밭값으로 주었으니 이는 주께서 내게 명하신 바와 같으니라.
예수께서 총독 앞에 섰음에 총독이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네 말이 옳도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고발을 당하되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는지라.
그들이 너를 쳐서 얼마나 많은 것으로 증언하는지 듣지 못하느냐?
하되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총독이 크게 놀라워하더라. 명절이 되면 총독이 무리의 청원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그때에 바라바라 하는 유명한 죄수가 있는데 그들이 모였을 때에 빌라도가 물어 이르되,
너희는 내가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바라바냐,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냐?
이는 그가 그들의 시기로 예수를 넘겨주는 줄 앎이더라. 총독이 재판석에 앉았을 때 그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어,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옵소서. 오늘 꿈에 내가 그 사람으로 인하여 애를 많이 태웠나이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무리를 권하여 바라바를 달라 하게 하고 예수를 죽이자 하게 하였더니,
둘 중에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그러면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랴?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그들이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빌라도가 아무 성과도 없이 도리어 민란이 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백성이 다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 자손들에게 돌려달라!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들에게 돌릴지어다!
이에 바라바는 그들에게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이에 총독의 군병들이 예수를 데리고 관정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그에게로 모으고 그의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히며 가시관을 엮어 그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그 오른손에 들리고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희롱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그에게 침 뱉고 갈대를 빼앗아 그의 머리를 치더라. 희롱을 당한 후 홍포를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혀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나가다가 시몬이란 구레네 사람을 만나매 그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어가게 하였더라. 골고다, 즉 해골의 곳이라는 곳에 이르러 쓸개탄 포도주를 예수께 주어 마시게 하려 하였더니 예수께서 맛보시고 마시고자 하지 아니하시더라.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고 거기 앉아 지키더라. 그 머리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 예수라 쓴 죄패를 붙였더라. 이때 예수와 함께 강도 둘이 십자가에 못 박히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제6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되더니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거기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그 중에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다가 신 포도주에 적시어 갈대에 깨어 마시게 하거늘, 그 남은 사람들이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예수를 섬기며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온 많은 여자가 거기 있어 멀리서 바라보고 있으니, 그 중에는 막달라 마리아와 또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도 있더라. 저물었을 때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에 빌라도가 내주라 명령하거늘, 요셉이 시체를 가져다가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 바위 속에 판 자기 새 무덤에 넣어두고 큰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고 가니 거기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앉았더라. 그 이튿날은 준비일 다음 날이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빌라도에게 모여 이르되,
주여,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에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백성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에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지키라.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가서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키니라.
유다의 배신으로 대제사장 가야바에게 끌려가셨던 예수님은 신성모독죄라는 당시 율법으로 사형에 처할 수 있는 죄명을 받게 되었어요. 그 결정적인 계기가 무엇이었나요? 마태복음 26장 63절을 보면 대제사장이 물었어요. 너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너가 살아계신 하나님께 맹세해 보아라 하는 것이었죠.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답하셨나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아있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이 말을 듣자 그곳에 모였던 원로들과 종교 지도자들은 옷을 찢고 분노하며 사형에 넘겨야 한다 외쳤고 예수님을 본격적으로 거칠게 몰아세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 1절부터 보시면 이 일이 있은 직후 머지않아 예수를 죽이려고 함께 의논하게 돼요. 그리고 빌라도에게 넘겨주게 되죠. 그런데 왜 그들은 예수님을 신성모독죄로 바로 사형 집행하지 못하였을까요? 유대인들은 당시 강력한 로마 제국의 통치 아래 있었기에 사형의 집행권을 가지고 있지 못했던 거예요. 실제로 예수님 당시 로마의 역사학자였던 타키투스는 연대기라는 제목으로 잘 알려진 역사책을 남기게 되는데, 그의 기록을 보면 로마인들은 자신들의 통치를 더 철저히 하기 위해서 수사권뿐만 아니라 사형 집행의 권한도 자신들의 권리로 주장하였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타키투스는 그의 책에서 디베료 황제 시대에 행정장관 본디오 빌라도의 판결로 그리스도라는 예수가 처형되었다라고 기록을 남겨놓기도 했어요. 그런데 우리는 이 역사의 흐름 속에 한 사람을 주목하고 있는 마태의 시선을 마주하게 돼요. 바로 가룟 유다였어요. 3절과 4절을 보면 유다가 예수님이 신성모독죄로 정죄당하시는 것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자신이 받았던 은 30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었어요. 그리고 내가 무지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하니 그들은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네가 당하라 말하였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신하였지만 스스로 뉘우쳤다라는 대목을 이 마태복음에서만 유일하게 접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를 혼란스럽게 하는 것은 곧이어 그가 스스로 목을 메어 죽음에 이르렀다는 사실이에요. 마태는 이런 유다의 후회를 왜 우리에게 기록하여 보여주고 있는 걸까요?
사실 이 내용을 기록한 목적은 유다의 후회하는 모습에 있지 않고 예수님의 핏값으로 밭을 사게 된 배경을 보여주는 것에 있어요. 왜요? 마태는 집요하게 구약의 말씀이 어떻게 예수님의 생애에 성취되었는지에 관심을 갖고 있기 때문이에요. 9절을 보면 예레미야의 말씀이 성취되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죠. 그래서 3절의 말씀을 보면 유다가 스스로 뉘우쳤다라는 표현은 메타멜로마이아라는 단어인데 일반적으로 회개하다라고 할 때 사용되는 메타노이아라는 단어와 다르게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안타깝게도 유다는 후회와 자책하는 감정을 경험하긴 했지만 종교 지도자들이 이 모든 죄값은 돈을 받고 넘겨준 네가 당하라 했던 말대로 그 죄값을 모두 다 스스로 짊어진 거예요. 유다는 원수까지도 사랑하라 말씀하신 그 진실된 주님의 사랑을 결국 믿지 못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사탄의 계속되는 정죄의 속삭임에 내 잘못은 모두 내 못난 탓이야 라고 주저앉아 계시진 않으신가요? 우리를 극단적인 선택으로 몰고 가는 그 사탄에게 이렇게 외치시길 바래요. 나는 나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영원한 생명을 값없이 넘겨주신 예수님 덕분에 살아있다. 여러분, 오늘 11절 이하의 말씀에 마태의 표현대로 악명 높기로 유명한 죄수 곁에 묵묵히 서 계신 예수님을 보세요. 이미 종교 지도자들에게 주먹으로 얼굴을 맞고 침뱉음을 당하며 조롱당하셨던 예수님께서 이사야 53장의 예언대로 마치 도살장에 끌려가는 양과 같은 모습으로 그 말씀 또한 성취하고 계신 거예요. 유월절에는 한 명의 죄인을 사면시켜주는 관례가 있었는데 그렇다면 누가 풀려나야 옳은 걸까요? 당연히 예수님이시죠. 그런데 예수님은 한마디도 항변하지 않고 묵묵히 계신 거예요. 이 악명 높은 죄인의 이름은 바라바였는데 그 이름의 뜻은 아버지의 아들이라는 의미였어요. 무엇인가요? 이 땅에 아담의 후손으로 죄의 지배 아래 태어난 모든 사람들을 대변하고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는 모두 예수님 앞에 섰을 때 나는 악명 높은 사람이요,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처지라는 것이죠. 빌라도는 자신을 내세우지 않으시는, 오히려 죽음에 더 가까이 가길 원하는 것처럼 보이는 그 예수님을 과연 유대인의 왕으로서 처형받아야 될 사람인가, 악한 반란 세력인가 확신할 수 없었어요. 심지어 빌라도의 아내조차도 예수라는 사람은 잘못은커녕 의롭기만 한 사람이라 고백하고 있죠. 하지만 정작 구약의 말씀을 받은 유대인들은 분노하며 십자가에 못 박으라 외치게 되죠.
결국 빌라도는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말하면서 사형 집행을 허락하게 돼요. 이제 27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본격적인 형 집행이 시작되죠. 군인들이 예수님을 둘러싸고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혔어요. 이는 십자가형에 처하기 전에 거의 죽기 직전까지 채찍질하는 태형을 위한 것이었어요. 뼈조각과 금속 조각이 붙어있는 가죽 채찍으로 때리는 형벌이었는데 피부와 조직이 찢어져 나갈 정도로 치명적인 상처를 안겨주는 끔찍한 형벌이었어요. 이때 자신들도 알지 못한 상태에서 예수님의 정체에 대해 고백하는 말을 하게 됐는데요. 29절의 말씀을 보세요. 가시관을 엮어 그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그 오른손에 들리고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희롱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이 놀라운 사실에 기반한 조롱이 머지않아 얼마나 큰 슬픔과 회개로 다가오게 될지 그들은 알지 못했어요. 예수님은 그렇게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에 이르러 못 박히게 되셨어요. 예수님의 죄명은 유대인의 왕이라는 죄명이었어요. 마태복음 2장에서 헤롯 왕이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다는 말에 소동하였지만 결국 이것이 진정 불평했던 이들은 헤롯 왕이기보다도 유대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이었어요. 죽음을 피해서 도망다니는 것처럼 보였던 예수님은 죽음의 고통을 덜어줄 쓸개탄 포도주를 연거푸 거부하시며 끝까지 진노의 잔을 마셨고 비우셨어요. 이것이 얼마나 고통스러우셨는지 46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아멘. 이것은 정말 사실이었어요. 죄의 진노를 한 몸에 짊어지시자 하늘이 어두워졌고 예수님의 절규 소리만 가득할 뿐이었죠. 그리고 50절을 보니 예수님께서 그렇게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자 영혼이 떠나셨어요. 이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는데 51절부터 53절의 말씀을 보니 성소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졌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이 열리며 죽었던 몇몇 성도들이 살아나는 일이 일어났어요. 이는 예수님의 죽으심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가는 새로운 길이 열렸음을 의미하는 사건이었어요. 뿐만 아니라 종말론적인 심판이 시작되었음과 마지막 날에 죽은 자들이 부활할 것을 예언하는 사건이었어요.
하지만 현실은 어떠했나요? 예수님은 죽임을 당하셨어요. 마태는 그래서 우리에게 두 부류의 반응을 보여주고 있어요. 57절부터의 말씀을 보면 한 부류는 예수님의 추종자라는 위험한 꼬리표가 붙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예수님의 장례를 치루었던 자들이었어요. 날이 저물자 아리마대의 요셉이라는 사람이 왔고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하여 세마포로 싸서 자신이 소유한 동굴의 무덤에 모시게 되었어요. 거기에는 예수님께 향유를 부었던 마리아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도 있었어요. 그런데 또 한 부류는 어떤 자들이었나요? 시체를 누가 훔쳐가서 예수님이 부활했다 거짓말을 할까봐 무덤을 지켰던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들이 지킨 무덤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지 못한 비천하고 무덤 같은 신앙의 수준을 보여주는 것일 뿐이었어요. 오늘 우리의 신앙은 어떠한가요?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 이미 성취되었고 마지막 심판의 날까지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는 복음의 역사는 계속될 거예요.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구원의 성취가 경험되고 복음의 전파가 이루어지는 증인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려요.